1, 2, 3.
무슨 일이 또 있었던 걸까? 힘든 일이 또 많았던 걸까? 어떻게 하면 웃게 해줄까 난 너의 비타민. 내 남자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오늘 요렇게 보니? 나 심쿵. 내 거니 내 볼에다 뽀뽀를 해주세요. 아니 내가 막 붙인다. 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라 빠야 빠야. 힘을 내라. 내 뽀뽀가 부족한가? 힘을 내요 슈퍼파워. 자, 2절 들어간다. 안 들어가. 무표정이니 애교도 이제 먹히질 않니. 그렇담 나의 비장의 무기 난 너의 오메가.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땡길까? 그럼 안주는? 아 씨발 내 입술? 어질어질 속도 울렁이는데 라면 먹고 갈래?
잠깐 먹고 갈래?
봉봉봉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I love you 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봉봉봉 우리 여봉 받아라 뿌야 뿌야. 랩은 솔직히 건너뜁시다. 이런 미친.
뭐라고 부를까 생각. 자기야, 여보야, 서방님.